새로운 우주경찰 트라이캅! 만만치 않은데?
레오캅, 응답하라. 여기는 이글캅, 조스캅. 안 들리나?
응? 응? 어? 잠깐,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아? 못 들었는데? 자자, 이걸 봐. 음악 감상할 때 오렌지를 빼먹으면 섭섭하지.
아, <laughs>
이 녀석들 대체 뭐하길래 연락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투덜거릴 시간에 해결 방법을 생각해보는 게 어때?
타이거캅, 그러는 넌 해결 방법 알아?
너처럼 호들갑 떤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건 알지?
뭐? 너 잠깐 서봐.
너나 내려오시지.
그만!
아,
이글캅, 타이거캅, 그럴 때가 아니야.
아, 알겠어, 버팔로캅.
아, 알겠어, 버팔로캅.
일단 도시로 가서 찾아본다.
그런데 도시는 어느 쪽이지?
음, 어? 저기 가보자.
어?
도시로 가는 길을 알려줄지도 몰라.
응, 응. 어서 가자.
저 사람에게 물어보면 되겠군.
어? 으아, 찌그러졌잖아.
어떡해, 차가 찌그러져서 화가 났나 봐.
이봐요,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아저씨, 내려봐요.
차를 망가뜨린 건 미안하다. 물어볼 것이 있다. 도시로 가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하지? 이런, 의도치 않게 쫓아버렸군. 저 사람에게 물어봐야겠어. 저기... 아, 아.
뭐야, 쓰러져 버렸네. <laughs> 놀아주려고 했는데.
아직 멀었어. 특공 애니멀 웨폰 소드! 아!
<laughs> 이것도 막아봐라. <laughs>
어!
그럼 이제 제일 재밌는 놀이를 해야지. 음, 음, <laughs> 이 풍선은 내 특별 선물이야. 이게 터지면 엄청 재밌을 거야.
아, 안 돼. 아, 이거 진짜 위험한데.
풍선킹으로 인해 곧 도시에 큰 폭발이 일어날 것이다. 대폭발로 혼란이 일어나면 우리 에그킹 군단이 지구를 손쉽게 장악할 수 있을 것이다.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 저게 뭐지?
헤, 저것도 모르냐? 풍선이잖아. 근데 풍선이 왜 저렇게 커?
설마 풍선킹? 어, 가보자.
도시에서 터지게 둘 수 없어! 특공 애니멀 웨폰 고! 이 정도 공격으론 막을 수가 없어.
에이, 방해하지 말라니까!
어? 어?
야, 오랜만이다, 풍선킹.
이상한 풍선이 떠있길래 와봤더니 역시 너였군.
트, 트라이캅, 니들이 어떻게 여기에?
우주경찰?
트라이캅한테 잡히면 큰일인데 빨리 풍선을 보내버리자.
아, 아, 안 돼! 저건 풍선이 아니라 거대한 폭탄이야!
야, 저건 꼭 막아야 하는데. 버팔로캅, 무슨 방법 없어?
폭탄을 소멸시킬 방법은 풍선킹을 봉인하는 것뿐이다.
그럼 우리가 나서야겠군.
싫어! 안 잡힐 거야!
우와! 폭탄을 주먹으로 처리하다니!
풍선킹 체포 완료!
너희들 우주경찰 맞지? 정말 대단해!
네가 잘 버텨준 덕분이다. 고맙다.
<laughs> 이 정도는 기본이지.
트라이캅!
어?
수상한 폭발음이 나서 와봤는데 너희들이 있을 줄이야.
오랜만이다. 레어캅, 조스캅.
아까는 연락을 못 받았어. 미안해.
뭐 어쨌든 이렇게 만났으니 그걸로 됐다.
헤, 아무튼 든든한걸? 와줘서 고맙다.
응, 앞으로 잘해보자.